아우, 못 피했다. 아, 더럽게 아프네. 아, 씨. 스킬 한번 바꾸고 갈게요. 철관은 딜링 스킬인데 저거를 빼고 피한 게 생존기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. 해골 뽑아주고 시작은 뭐 무난무난하고요. 뼈창 날리면서 딜 해주고, 근데 해골들 피가 엄청 빨리 빠지죠. 지금 해골 쫄 한 마리 남았어요. 지금 해골 다시 불러주고 몸빵 해주는 동안 딜을 넣어야 되는데 바닥 때문에 조금 딜하기가 애매하고, 한번 피해주고 피한 게 나이스.
I'm not ready yet.
빨색 꽂아서 지금 계속 쫄을 만들려고 하거든요. 아, 바닥 진짜 거슬리네 저거.
I need more time.
아, 받았다. 저게 쫄이 탱을 안 해주면은 본체가 맞으면은 한 방에 훅 가기 때문에 쫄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. 지금 한 25%, 26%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보스몹
I'm not ready yet.
26% 정도 남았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방 맞았고. 아, 쫄이 없다. 쫄 살려야 돼. 쫄 없으면 뒤진다. 아우, 물약 없어 이제.
I do not have any potions.
쫄 한 마리로 버텨야 돼. 되나? 한번 살아주고, 한번 살아주고. 쫄만 버텨주면 되는데 쫄 버텨주나? 아, 쫄이 없어, 쫄이 없어. 아씨,
I do not have any potions.
아씨. 이번에 잡을 것 같거든요.
아, 쫄이 좀만 더 오래 버텨주면 좋겠는데 빨대 꽂아서 다시 쫄 만들고 지금 한 30% 깎았거든요. 오, 지금 무난무난하고 이대로만 해주면, 아, 바닥을 못했다. 아,
I'm not ready yet.
바닥 맞은 상태에서 피한개가 써지네요. 아, 근데 쫄이 너무 빨리 죽는다. 해골 불러내주고 해골 몸빵을 해줘야지 되는데, 아, 해골 한 마리 남았어. 와, 씨.
I need more time.
빨대 꽂아서 해골 만들어줄게요. 아, 맞았다. 한 대 맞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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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. 아, 몸빵이 없어. 몸빵 없어. 다시 몸빵 해주고. 지금 한 30% 남았거든요. 아, 씨.
I'm not ready.
방금 나이스 타이밍. 아우. 아, 이번엔 진짜 잡을 것 같아요. 25% 깎았고. 아, 쫄이 체력이 너무 빨리 까지는데 이거.
I'm not ready yet.
나이스 타이밍. 방금 좋았죠, 타이밍. 빨대 꽂아서 해골 만들어주고. 아, 근데 지금, 아, 안 좋다 지금. 너무 안 좋다.
I need more time.
뼈창 날려주면서 빨대 꽂고 해골 소환하고 몸빵 해주면서 딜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한번 씹어주고, 아, 한 대 맞았고 두 대 맞았고, 아, 한 30% 남았거든요.
I need more time.
아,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해골이 지금 한 마리 남았거든요. 지금 해골을 빨리 뽑아야 돼요. 몸빵, 아, 몸빵이 안 돼. 빨대, 다시 빨대 꽂아. 빨대 꽂아서 해골 뽑아야 돼. 해골. 몸빵만 되면 이거 잡거든요, 이거. 아, 바닥 진짜 거슬리네. 아, 지금 한 20% 남았어요, 체력. 잡거든요, 이러면. 아우, 아우, 세게 맞았다, 방금. 아우. 잡는다, 이제. 잡겠다, 잡겠다. 해골만 한 마리만 더 뽑자, 한 마리만 더. 바닥 피해주고. 뼈창, 뼈창, 뼈창. 빨대. 빨대. 한번. 어그로, 어그로, 어그로. 피해주고, 잡는다. 아! 잡아야지. 잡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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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I'm not ready yet. It is done.
나이스, 나이스. 와. 아, 힘들다.